사랑으로 다시 배웁니다. 사랑을 기억하면 하나님을 바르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사랑이고 사랑이 하나님이니까요. 사랑은 존재와 소유가 하나입니다. 사랑은 사랑만을 소유하고 그가 가진 소유가 곧 그 존재입니다. 사랑 안에는 사랑만 있을 뿐입니다. 기쁨, 평안, 자유, 행복, 풍요 이런 것들은 모두 사랑의 속성입니다. 사랑 안에 있는 이 모든 것들은 사랑처럼 영원하며 변하지 않습니다. 이 말은 사랑 안에 있는 것들은 반대쌍이 없고 반대의 상황이 있을 수 없다는 것을 말합니다. 기쁨이 변해서 반대인 슬픔이 되거나 평안이 변해서 불안이 되거나 풍요가 변해서 결핍이 될 수는 없습니다. 사랑은 동일하며 영원하기 때문입니다. 사랑 안에는 두려움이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안에는 두려움이 없습니다. 이렇게 사랑으로 하나님을 다시 이해해야 하는 이유는 여기에 나의 행복이 있기 때문입니다. 사랑을 기억해야 하나님을 이해할 수 있고 비로소 진정한 나를 알고 그 사랑을 누릴 수 있으니까요. 당신은 사랑이 창조한 아이입니다. 당신은 하나님 안에서 그분과 하나입니다. 아버지 안에서 그 모든 사랑을 누리는 것이 당신의 운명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아버지의 기쁨, 평안, 자유, 풍요, 행복, 이 모든 것이 그 안에 있는 당신의 소유이자 또 당신 자신이기도 한 것입니다. 제가 사랑으로 성경의 말씀들을 듣기 시작했을 무렵의 이야기입니다. 성경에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하나님이 나에게 물었습니다. 너는 이 말의 뜻이 무엇이라고 생각하니? 저는 그동안 내가 알고 있던 대로 자신있게 이야기했습니다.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는 말은 하나님 나라를 위해 내가 열심히 일해야 한다는 것을 말해요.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이것은 내가 하나님 나라를 위해 나를 헌신하고 희생하면 하나님이 내 삶에 필요한 것을 공급해 준다는 말이고요. 먼저라는 것은 내 삶보다 하나님 일이 우선순위가 되라는 거죠. 내가 나 자신보다 먼저 하나님을 위하고 하나님 나라를 위한 일을 할 때 하나님이 내 삶을 돌봐주신다는 거죠. 예를 들면 아무리 나의 일이 중요하고 급해도 하나님의 일을 먼저 하는 것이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것이죠. 이런 믿음이 큰 믿음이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라고 배웠어요. 저는 너무 자신 있게 정답을 한 번에 맞춘 기분이었고 칭찬받을 마음의 준비를 하고 기다렸습니다. 하나님은 나를 한없이 가여워하며 마음 아파하셨고 저는 그 무게와 크기를 너무나 크게 심장에 그대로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것은 나를 향한 크고 따뜻한 하나님의 사랑의 마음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성경 구절의 진정한 의미를 사랑으로 다시 설명해 주셨습니다. 한 단어 한 단어 빠짐없이 자상하게 다시 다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그의 나라는 내가 너를 사랑하여 너에게 모두 준 나 자신이란다. 나는 사랑이기에 나의 나라도 사랑이며 나는 이 모든 것을 너에게 주었어. 나는 네가 나의 모든 것을 누리며 행복하기를 원해. 이것이 나의 뜻이야. 이런 나의 뜻을 잊어버린 네가 내 뜻을 기억해내고 원하는 것이 구하라의 의미야. 그러면 너의 세상에서도 너는 행복을 누리게 된단다. 그리고 사랑은 이미 완전하기에 너의 희생과 헌신이 필요하지 않아. 그 사랑의 음성을 들었을 때 내 가슴이 사랑으로 가득해졌습니다. 그동안 저는 하나님도 사랑도 잘못 알고 있었습니다. 저는 하나님 나라를 위해 제 삶 전부를 헌신하기를 하나님이 원한다고 알고 있었습니다. 마치 하나님 나라를 내가 세우기라도 해야 하는 줄 알고 내 인생을 모두 바치는 것이 고귀한 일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 헌신만이 나의 행복이라고 생각하며 살았고, 먼저 내 삶을 들여 헌신하면 하나님이 기뻐하고 또 큰 상급을 주신다고 믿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 나라는 내가 세우는 것이 아니고 이미 완전하며 오히려 그 사랑 안에서 내가 행복한 것이 하나님 뜻이었습니다. 그리고 날마다 하나님의 사랑을 들으며 내가 얼마나 사랑받고 있는 존재이며 행복한 존재인지를 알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사랑이며 사랑이 하나님입니다. 이 존재는 오직 사랑만 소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랑은 존재와 소유가 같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안에는 사랑만 있고 그 사랑을 내가 누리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이것은 영원합니다. 이것이 나의 행복입니다. 만약 사랑으로 성경을 듣지 않았다면, 사랑으로 세상을 새롭게 배우지 않았다면 저는 이 모든 것을 알지 못했을 것입니다. 내가 무엇을 알고 있든 무엇을 믿고 있든 그것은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내가 배운 지식, 내가 아는 개념, 내가 정의 내린 것들은 정답이 아닙니다. 오직 사랑으로 볼 때만 모든 것의 진짜 의미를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것을 사랑으로 가르쳐 줍니다. 언제나 어디서나 무엇이든 모든 것을 사랑으로 다시 알려줍니다. 사랑을 듣기 원한다면 누구나 다 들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성경을 보고 있던 저에게 성경에 있는 단어 하나하나를 사랑으로 다시 가르쳐 주었습니다. 성경뿐 아니라 내 눈이 닿고 내 생각이 닿는 모든 것을 사랑으로 다시 알려주었습니다. 그렇게 사랑으로 새롭게 배운 모든 것은 내가 알고 있던 것과는 완전히 달랐습니다. 저는 세상에서 알고 배운 모든 것을 내려놓고 사랑이 가르쳐준 것을 받아들였습니다. 내 것을 내려놓고 사랑을 받아들임. 이것이 내려놓음이고 이것이 받아들임입니다. 단어에서 문장으로 그렇게 시작되었던 사랑의 가르침은 단지 성경에만 머문 것이 아니라 세상 모든 것으로 확장되었습니다. 그리고 보이는 것과 보이지 않는 것들까지 모든 것을 사랑이 가르쳐준 것으로 저는 다시 배우고 깨달아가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내 뜻과 내 생각이 아니라 사랑의 뜻과 생각으로 내 마음을 바꾸어 주었습니다. 하나님은 내가 행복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사랑이 내 마음을 바꾸어 주었을 때 내 세상은 변했습니다. 사랑은 모든 것을 사랑으로 다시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모든 순간 모든 날 사랑이 준 이 선물을 받고 있습니다. 지금 선물이 도착했습니다.